기준 환산보증금 관계없이 어, 무조건 적용하는, 어, 금액 관계없이 적용하는 요런 이제 예외를 터줬는데요. 이천십삼 년 우리가 갱신요구권 해서 했고요. 이천십오 년도에 대항력 상가권리금 회수청구권, 그 다음에 삼 기의 차임액 연체 시 해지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기의 차임액 연체 시, 우리가 이제 상가임대차는 삼 기 차임, 사임, 상가, 삼 기의 차임이 연체가 돼야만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됐는데, 그러면 그 개정 전에는 지금 어떻게 됐느냐라고 하면은, 어, 어, 환산보증금이 좀 적은 기준 이하인 경우는 삼 기의 차임액 연체가 돼야 해지할 수 있고, 반면에 환산보증금 기준이 좀 큰, 어, 초과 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는, 어, 삼 기 차임액 관계없이 두 번만 하더라도 뭐 계약 해지할 수 있는 이런 경우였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이걸 삼 기 차임 연체 시 해지하는 규정을, 어, 금액을 풀어버려 가지고 이제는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그런 임대차 계약일 경우라도 세 번은 연체돼야 해지할 수 있는 이런 걸로 바뀌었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게, 어, 법을 이렇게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. 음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과를 한번 봅시다. 전체적인 법의, 그 아까 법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법을 본다면, 어, 상가 건물 임대차에 대해서 적용한다. 다만, 어, 환산보증금 초과하는 경우는 적용 안 한다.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에 삼 항에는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환산보증금 적용 없이 관계없이 다 적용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, 어, 예외의 예외 이런 형식으로 이제 두고 있죠. 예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제 실무에서 이걸 조금 해석하기가, 어, 쉽지가 않은 거예요. 정확하게 좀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이 조 이제 말씀을 그렇게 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, 어, 법을 한번 보십시다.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법은, 이 법은 상가 건물 임대차에 대해서 적용한다. 다만, 어, 초, 환산보증 초과에서는 적용 안 한다. 이렇게만 돼 있죠. 그리고 이 항은 환산보증금을 어떻게 정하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런데 이천십삼 년도에, 어, 우리가 갱신요구권 부분에서 처음으로 예외를 터줬다 그랬잖아요. 환산보증금 상관없이 다 그거는 환산 갱신요구권 인정해 주자라고 하는 부분으로 만들어졌는데, 그걸 어떻게, 어, 십삼 년에 어떻게 바꿨냐면 삼 항을 신설하는 걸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일 항 단서에도 불구하고, 어, 갱신요구권은 대해서는 어, 환산보증금 규모 상관없이 적용한다, 이렇게 바꿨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어, 그 이후의 개정들은 요 십 조 일 항, 이 항, 삼 항, 뭐 십 조 이 단서 여기에다가 계속 하나하나씩 늘어가는, 어, 그죠? 그런 방법으로 이제 어, 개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예.